윤석열 대통령이 15일 공수처에 의한 체포 직전 국민을 향한 메시지가 담긴 영상을 공개했습니다. 그는 공수처의 체포영장 집행을 불법이라고 비판하면서도 유혈 사태를 방지하기 위해 체포에 동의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. 윤 대통령은 한남동 관저에서 공수처로 이동하기 전 담화를 통해 자신을 응원하고 지지해준 국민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하며 이 나라의 법이 무너졌다 는 강도 높은 표현으로 현 상황을 규정했습니다. 그는 공수처와 경찰의 영장 집행이 불법적이라며 이를 인정할 수 없다는 입장을 명확히 했습니다. 그는 노타이를 한 단정한 차림으로 카메라 앞에 서서 약 2분 48초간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. 이 과정에서 그는 담담한 표정을 유지하며 제가 불이익을 감수하더라도 국민들에게는 이런 상황이 다시는 발생하지 않길 바란다 고 말했습니다. 이어 그는 공수처와 경찰이 소방장비를 동원의 경우 보안구역을 침입하는 모습을 보고 불미스러운 유혈 사태를 피하기 위해 출석하기로 했다 고 밝혔습니다. 그러나 동시에 공수처의 수사 자체를 인정하는 것은 아니다 라고 강조했습니다. 윤 대통령은 특히 청년들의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열정을 언급하며 지금은 법이 무너지고 어두운 시절이지만 이 나라의 미래의 희망을 느낀다 고 밝혔습니다. 그는 국민들에게 건강과 힘을 당부하며 담화를 마무리했습니다.